저희 프로그램은 이제 여러분 참가자 중에 임포스터를 찾는 게임입니다. 쉽게 말해서 마피아 게임이고요. 여러분 네 명이 어떤 기준으로 모였는지 말씀드릴게요. 여러분을 대표하는 기준은 아이폰입니다.
두둥. 안녕하세요. 저는 김기현이고 바야흐로 이천십 년부터 아이폰을, 아 십일 년 제가 이제 대학교 이 학년 때부터 아이폰을 썼고요. 삼성 걸로 외도를 한번 했다가 X를 썼죠. 얼마 전에 십이로 아이폰 사용자입니다.
오, 최신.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아이폰, 아니, 아니, <laughs> 아이폰이 아니라
저는 아이폰 에잇으로 처음 입문을 했고요. 사실 원래 X를 사고 싶었는데 돈이 없어서 <laughs> 취업을 한다면 네, 십이로 갈아탈 예정입니다.
음,
안녕하세요. 저는 한수희이고 아이폰 사용자입니다.
축하드립니다.
<laughs> 뭘요?
안녕하세요. 저는 조성원입니다.
아직도 기억하는 이천십칠 년 이월 아이폰 세븐을 처음 샀습니다.
그리고 저는 애플 아이폰 사용자입니다.
지금은 텐, 그 아이폰 X.
안녕하세요. 저는 이상지라고 합니다. 저도 갤럭시 노트를 썼는데 아이폰 육 삼십이 기가가 나왔거든요. 원래 십육 기가부터 나오는 거 다들 아시죠? 아시죠?
예, 알죠.
그 정도까지는 기억력이 안 좋아서.
근데 이제 삼십이 기가가 출시가 돼서 어, 저랑 너무 잘 맞아서 육 다음에 아이폰 십이. 저는 아이폰 유저입니다.
혹시 아이폰이 잘 맞았다고 하셨는데 그 이유를 여쭤봐도 될까요?
네. 일단 아이폰 딱 사용했을 때 갤럭시랑 되게 다르잖아요.
네.
그래서 처음에는 진짜 불편했는데 제 성격 자체가 워낙 좀 직관적인 걸 좋아하는 성격이어서 제가 생각한 것처럼 좀 쾌적하게 이렇게 잘 돌아가더라고요, 핸드폰이.
음.
소프트웨어로 이제 꾸준히 업그레이드를 해주니까 되게 사용하기 편했고,
어, 우선은 제가 아이폰 유저에 가지고 있는 편견 자체가 어, 나는 아이폰을 이래서 써, 이래서 써라는 걸 당연시 얘기를 할 줄 알았는데 그런 걸 이제 노리고 여쭤봤는데 아무래도 대답을 약간 좀 애매하게 하시더라고요. 자꾸 기준 오른쪽에 계시던 남성분께서 의심의 여지를 좀 주시지 않았나. 혹시 뭐 다른 주변 기기를 쓰시는 것들이 있으신가요?
왜 두 분 다 저를 보시죠? 저는 <laughs> 저는 맥북이랑 패드, 아이패드 씁니다.
저는 아이패드 십이 점 구 인치 그 애플 특유의 생태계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쵸. 생태계가 문제, 아, 문제가 아니라 <laughs> 생태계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왜 문제라고
문제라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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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제가 아니라
갑자기
문제의식을 가지고 있으시던 거군요.
그 거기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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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서 벗어날 수 없게 하는 게 진짜 생태계가 제일 벗어날 수 없어요.
사람이 자기 속마음이 나온다고. 음...
갤럭시를 만질 수도 없어요.
그 사람의 어떤 질문을 던졌다기보다 그 사람의 뭔가 표정과 그 말하는 말투 이제 좀 판단을 하려고 했는데, 여자 두 분 중에 이제 단발이신 분, 그분이 이제 저를 보고 자꾸 웃으시길래, 그리고 포커페이스인 척을 하려고 하시길래,
저는 맥북도 쓰고 이제 예전에는 아이패드도 잠깐 썼었는데 그 에어드랍이나 이런 공유하는 게 너무 편해가지고 그냥 띠링하면 띠링하고 남들 줄 때 띠링하면 띠링하고 이게 너무 편하더라고요.
저도 편리한 걸 되게 좋아해가지고 음. 클라우드 올렸다가 다시 다운받고 이게 너무 귀찮잖아요. 근데 아이폰 사용하면 사진 탭에 이렇게 차라락. 그래서 <laughs>
저 질문 하나 해도 되나요?
확실히 그런 면에서는 되게.
아이클라우드 몇 기가 쓰세요?
아, 저 이거 일 테라 전 거 쓰고 있습니다.
일 테라 전 거?
전 거. 일 테라 그 전 몇 기가인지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이백 기가였나?
음,
그 아이클라우드 몇 기가 쓰시느냐고 무- 여쭤봤을 때 대답을 조금 천천히 하셔가지고 그게 제 안에 이제 의심으로 이렇게 탁 박힌 것 같습니다. 셔츠 입으신 분으로 의심을 약간 해보고 있기는 합니다.
전 천이백 원짜리요. 제일 싼 거던데 오십 기가인가. 그 자동이체 걸어놨는데 푸는 방법을 몰라가지고 계속 나가요.
아, 생각해보니까 저는 삼천삼백 원짜리 쓰고 있어요.
돈이 미치겠어요.
아,
아, 삼천삼백 원이나 제일 싼 거 쓰긴 하거든요. 애플 코리아 이렇게 돈이 맨날 나가는데 어떻게 끊는지를 모르겠어요.
아, 맞아요.
<laughs> 미치겠어요.
근데 여기 애플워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네요.
저는 썼었어요.
아, 그것도 파셨어요?
그 얼마 전에 아, 전 근데 제가 워치를 쓰다가 저는 사실 손목에 뭘 끼는 걸 너무 불편해 하는데
다 쓰고 다 파셨네요.
음,
그걸 감수하고 일 개월 넘게 쓰다가 친동생이 이번에 아이폰으로 고-, 다시 오면서 달라고 해가지고
음.
어,
이제
오.
제 오른쪽 분이 제일 의심이 갔던 게 말을 많이 <laughs> 제일 말을 제일 많이 하셔서도 있는데 다양한 기계를 써보신 것 같더라고요. 근데 아이티에 그만큼 관심이 많으면 알고 있는 정보가 쓰지 않더라도 많잖아요. 그래서 혹시 이 사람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누군가는 계속 거짓말하고 있는 거겠죠?
음.
진짜
여기 두 명 있으니까.
그쵸?
소름이 너무 돋는 것 같았어요.
저도요. 되게 소름 돋아요.
저도 소름이 돋는 것
다 잘 아는 것 같은데.
<laughs>
같은데.
여러분이 아이폰이라는 기준을 보인 것처럼 임포스터도 어떤 기준에 의해서 선정되었습니다.
음.
이 기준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는지.
전 되게 단편적이긴 한데 다 아이폰 계열을 쓰고 폰만 다른 걸 쓰는 거죠. 예를 들면 저는 사실 삼성이라고 생각하긴 하거든요. 이런 표현이 좀 제가 의심받을 수도 있지만 핸드폰만 안드로이드로 쓰는 것도 상당히 괜찮습니다. 이게 공인인증서나 이런 좀 한국에서 쓰기에는 아,
어, 일부러 헷갈리게 하시는 것 같아요.
밝히시는 거예요?
전 삼성페이를 너무 잘 써서 어, 저는 사실은 아이폰이라는 핸드폰의 대척점에 있는 누군가를 뽑으라고 했으면 당연히 삼성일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여기서 제 변호를 하자면
변호.
네, 왜 두
아,
왜, 왜?
분이서 나눠서 변호를 하시죠?
에어팟 프로도 너무 좋습니다. 저는 에어팟 프로 쓰거든요.
아, 에어팟 프로.
저는 연동 기기 개수? 이런 걸 수도 있겠다는 생각? 저희가 계속 말했던 게 아이패드 얘기도 있고 맥북 얘기도 있고 그러니까 연동 기기를 누군가는 안 쓰고 있는 거 아닐까? 라는 생각?
음.
다들 뭔가 연관된 기기를 많이 말씀하셔서 지금 연동되는 기기를 뭔가 안 쓰고 있는 사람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아, 만약에 아이폰을 안 쓴다고 하면은 어떤 브랜드를 쓰시고 싶은, 쓰고 싶은 브랜드?
쓰고 싶은 브랜드요?
네. 요즘 뭐 엘지 같은 거 상소문 에디션도 나오고.
쓰고 싶은 상소문 에디션이 뭐예요?
네. 요렇게 펼치는 핸드폰이 나왔다. 롤러블 핸드폰. 전 아이티 아, 맞아.
이거까진
이게 윙이고 이제 특허 나와가지고 이제 시제품이 나온 걸로 알아요. 이렇게 쭉 펼칠 수 있거든요.
아시나요 혹시?
네.
아니요.
처음 들었어요.
아, 저 맞은편에 있으니까 너무 자꾸 저를 쳐다보시면서 호소를 하시는데 상소문 에디션부터 약간 와, 여기 뭐지?
기종으로 보면 친구가 얼마 전에 갤럭시 폴드를 샀는데 그게 또 생각보다 괜찮아 보여가지고.
탐이 나셨나요?
아, 기가 막히던데요, 이거.
네, 저는 그거를 왜
그냥 모든 아이티 기기를 좋아하시는 것 같은 약간
응.
관심이 많죠.
애플도 많이 얘기, 이제 할 말이 많으시겠네요, 안 써도.
네. 여러분들의 오해를 샀다면 <laughs> 사과드리겠습니다.
프로 사과러네요?
더라고요.
<laughs>
이 라운드를 하겠습니다. 이 라운드는 여러분 중 다른 사람이 어떤 기준으로 선정됐는지 말씀을 드릴게요. 임포스터가 된 기준은 엘지 스마트폰을 사용한 사람입니다.
어?
어...
야,
이거 아니었어요? 상상치도 못한
아, 사실 저는 엘지라고 전혀 생각을 못했고 정말 엘지 관계자분들에겐 죄송하지만 저는 엘지라는 핸드폰에 대한 인식 자체가 머리에 없다시피 했기 때문에 그걸 쓰는 사람이 여기에 있을까라는 생각을 제일 먼저 했던 것 같아요.
완전 상상치도 못한 정체. 이거 이거. <laughs> 이거였던 것 같아요.
엘지를 쓰시는 분이더라고요. 하하.
이거 아니었어요? 상상치도 못한
그러게요. 상상도 못한 정체인데?
제 주변에서는 엘지폰을 선택하는 이유는 하나긴 해요. 되게 신기한 걸 좋아하거나 그냥 조금 가격대가 합리적인 거.
음...
제가 느끼고 있는 엘지 핸드폰에 대한 느낌은 딱 그 정도예요.
저는 아, 엘지 노트북은 써봤었거든요. 옛날에. 어, 튼튼하고 이렇게 봤을 때 되게 좋아서 사실 스마트폰에서는 부모님이 많이 사용하지
음. 아, 맞아.
음.
않나. 제가 진짜 애플만 쓰다 보니까 어머니 아버지들 쓰는 핸드폰 이 정도밖에는 진짜 없었어서 지금 다 저희 또래인데 어떻게 찾지?
효도폰?
네, 약간 그런 느낌이 있지 않나?
응. 죄송해요. <laughs> 누구신지 모르겠지만.
한 명은 오십 년대생이 됐네요.
제 생각에는 엘지 쓰시는 분들은 약간 핸드폰 기종에 그렇게 연연하지 않는 분들? 아무
음,
음...
폰이나 상관없는 분들이 엘지를 많이 인터넷 터지면 된다 이런 느낌?
아,
음, 이거 말씀하신 거랑 비슷하고 말씀하신 거랑 비슷한데 크게 연연하지 않는다가
음.
음,
정답인 것 같아요. 야, 너 뭐 살 거야? 이렇게 했을 때 엘지 뭐 살 거야?
음, 음.
라고 대답하는
음.
음, 음, 음.
친구 한 명도 못 봤거든요.
그거는
그리고 케이스 찾기가 좀 힘들어요, 사실. 언더독스러운 느낌의 브랜드라서 핸드폰에서는 엘지 브이식스 이런 거 몇 대 보셨나요?
아, 그건 맞죠.
근데 제가 원하는 디자인의 핸드폰 케이스가 없을 확률이 높단 말이죠.
엘지 폰을 써보신 적이 있어요?
아니요, 제가 케이스를 살 케이스가 없으니까 선택을 안 하는 거죠.
없어요? 근데 이거를 다른 거
네.
알려
쓰면은 약간 엘지가 거기 있나 없나 신경도 안 쓰거든요.
보통 아이폰을 쓰면 딱 들어가자마자 아이폰 몇 있어요? 라고 물어보거나 아니면 아이폰 이렇게 써있잖아요.
맞아요. 어.
근데 거기를 이렇게 주르르르 다 둘러본다는 건
특히 그 케이스 얘기할 때가 진짜 의심의 <laughs> 정점이었어요. 아니, 엘지 스마트폰을 써본 적이 없는데 누가 엘지 스마트폰 케이스를 그렇게 유심히 보냐고.
억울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저는 사실 억울하다기보단 그냥 어떻게 이거를 빠져나가지? 난 정말 애플을 좋아하는데
이 케이스 얘기가 나오니까 저는 사실 지금 생각을 해두신 분이 있는데 더 헷갈려요.
아.
네, 여기까지 저는 하겠습니다.
그 말씀을 하셔서 저도 더 헷갈려졌어요. <laughs> 미궁 속으로 빠지네요.
그 말은 방금 그 발언이 아주
네. 왜 굳이 그런 말씀을?
말 엄청 많이 하셨던 남자분은 아닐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저는 일단 어, 임포스터는 감성적이지 않은 사람일 것이다. 남자분은 워낙 누가 봐도 좀 감정적인 사람인 것 같으셔서
분명히 이 중에 엘지 스마트폰을 쓴 사람은 있습니다. 그 사람이 엘지 폰 쓰면서 들었던 프레임이나 편견에 대한 키워드가 종이에 적혀 있습니다. 뽑아서 유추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아무거나 한 장 고르시고 뽑아서.
아, 미워도 다시 한번?
그냥 진짜 아 이번에도 엘지 폰 샀는데 똥이었네 이랬는데 그래도 다음 똥은 다르지 않을까.
아, 그래도 다시 한번
<laughs> 유해.
약간 그런 느낌인가? 그 야구 보시는 분들이
아 롯데팬.
하나?
예, 그런 느낌의
음.
어, 저 갑자기 눈물 쏟아지려고 그래요.
그런 다시 한번 아닐까. <laughs> 딱 와 닿았습니다. 아, 내가 그래도 한 번 더 약간 이런 느낌이라고 생각했어요.
아, 진짜 마음 아프다.
본인 얘기라서 마음 아프신 거 아니에요?
저는 원래 감정에 이입을 잘하는 편이라 그런 말까지 들어가는. 저는 근데 되게 실리적인 사람이라서 최신 걸 좋아하고 아까 아이티 소식 그렇게 깨고 있는 거 보이시죠?
실리적인 사람인데 최신 거를 좋아하는 거라. 그럼 본인은 실리적인 사람이신가요?
실리적이기도 하고 최신 기술에 관심이 아주 많은 얼리 어답터.
사실 실리적이면 저는 아이폰 안 쓸 것 같거든요.
저는 싼 폰 쓸 것 같아요.
그쵸?
실리적이면.
실리적이면.
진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통화만 돼도 괜찮은 거?
맞아.
음... 아 이거는 말을 안 하는 게 낫겠는데요?
그러실 수 있죠.
저 지금 완전 당하고 있는 느낌이라서
이제 일상에서 좀 실리를 많이 추구하고 이런 거기에 제가 약간 뭔가 꽂힌 것 같아요. 아니, 본인이 다 말씀하신 거예요.
여기 있는
<laughs> 저희 아무 말도 안
맞아.
임포스터한테 당하는 느낌이라서.
했어요.
알뜰살뜰. 다들 근데 공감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약간 핸드폰 대리점 같은 데 가보면 바닥에 이제 붙어 있잖아요. 뭐 영원 이런 거. 죄송해요. <laughs> 근데 그 영원 제품을 대부분 보면 엘지 땡땡땡으로 써있는 경우가 많았던 것 같아요. 엘지는 근데 보조금 많이 받고 뭐 공짜폰이고 이런 거에 대한 생각들이 있었기 때문에 실리적이라는 <laughs> 말을 한 분이 제일 의심이 갔던 것 같은데요. 그렇기 때문에 또 오른쪽 분이 의심이 갔습니다. 저는 사실 엘지폰에 대한 정보 그렇게 많지 않았는데도 많이 알고 계시잖아요. 뭔가 이것도 몰랐고 <laughs> 모르는 게 많았는데
사람이 보통 이제 자기의 그런 그 피- 숨기고자 할 때는 이것을 오히려 모른다. 보죠. 초등학교 때 우리가 애들 좋아할 때 야, 너 얘 좋아해? 그럼 아, 나 쟤 잘 몰라 이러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에서 온 자연스러운 반응이지 않을까.
처음에는 너무 많이 말씀하셔서 이분 약간 지금 시간 잡아먹으려고 하는 건가?
그냥 변명하기 바빴던 것 같습니다. 뭐 말이 많은 자의 숙명이라고 생각하고 한 명씩 얘기하고
저 시간이 너무 없어요.
아무튼 저는 그래서
저는 그냥 많이 안다고 치부할 수 있지만 개인적인 경험을 나누거나 그런 기술적인 거를 같이 얘기를 못 하신 분은 사실 이분밖에 없어요. 개인적인 의견이라기보단 되게 추상적인 얘기들로 많이 진행을 하셨던 것 같아요.
저는 마피아 게임을 할 때 말을 제일 많이 하는 <laughs> 사람이 범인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오른쪽 분이 일단 말하는 걸 듣고 있었어요. 근데 듣다 보니까 자기 개인 경험이 아닌 걸 말했다는 그 부분이 되게 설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앞쪽에 있는 분으로 틀었죠.
그 임포스터 빼고 나머지 세 명이 합의를 해서 다 그 사람을 죽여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쵸?
저희가 지금 얘기를 해가지고. 전 진짜 아니거든요.
네.
저는 항상 마피아 게임 할 때 결백이 무기거든요. 그래서 결백한 눈으로 바라봐줬죠. 근데 저는 저 결백하니까.
네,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들어봅시다.
네. 변명을
네.
그 뭐 저한테 변명을 얘기하시는 것도 좀 웃기신 것 같은데
제가 좀 웃겨요.
뭐라고 말을 해야 될까 참.
빨리 말해주세요, 그럼.
이 분 이십 초를 해치려는 수작 아닙니까?
근데 사실 또 헷갈리는 다른 분이 있긴 한데 그거는 말은 안 할래요.
지금
그냥 마지막 의견
말씀하세요.
거의 일 분 있다가
지금 그러니까 일 분
조율인데
<laughs> 골라야 돼요.
남았는데?
일단 저는 제 변호를 하자면
그러니까
저죠?
저는 아이티 유튜버를 보는 걸 되게 좋아해요. 뭐 잇섭이라든지.
네. 아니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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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분의 임포스터 학 개론을 듣는 느낌이다가 면접 채용 인사로 이렇게 앉아서 답변을 듣는 기분이다가.
네, 계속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이제 나머지 한 분 의심 가는 분은 이분이었었는데 아까 저희, 저희가 대기실에서 그
저. 음.
빨리 말하세요.
엠비티아이 얘기했었잖아요.
아, 네.
딱 한 분이 이제 감정형이 아니라 T라고 얘기를 해주셨거든요. 약간 점점 뭔가 저로 몰아가려는 그 기세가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논리적이거나 현실적인 사람? 그런 사람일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처음에 이제 그걸로 인해서 이분이라 생각을 했었는데
빨리 <laughs> 말하세요.
죄송합니다. 저는 선생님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 아이클라우드 몇 기가짜리 쓰냐는 걸 대답 못 하셨잖아요. 근데 그거를 알거든요, 보통? 본인이 선택해서 하니까.
자,
지금 하는 건가요?
네,
어,
네.
지목입니다.
죄송합니다.
이 중에 엘지 스마트폰을 쓰는
아.
어떡해.
사람은 하나,
왜 웃어요?
웃어요?
둘, 셋!
아,
예, 예, 예.
다수결로 상기 씨.